조국 해방 77돌시 하루하루 다가오고 있는 속에 조선혁명박물관을 찾는 각계층 근로자들은 밀림 속의 병기창에서 맨손으로 연길폭탄을 만들며 자력갱생 간고무투의 혁명정신을 창조한 항일혁명 선열들의 고귀한 투쟁정신과 업적을 다시금 깊이 새겨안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항일혁명 투사동지들이 자체 힘으로 무기도 만들어내고 또 적들의 무기를 빼앗아내면서 그 무장으로 일제를 때려부시던 자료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그때 위대한 수령님께서는 이 반일인민 유격대를 강화하는 한편 이 병기창 사업을 특별히 중시하셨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적의 병기창에는 이렇게 머루와 망치, 풍구와 줄칼이 전부였습니다. 그리고 우리 투사동지들 가운데는 이전에 철공소에서 일해본 사람들이 거의나 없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경험 또한 부족했습니다. 위대한 수령님께서는 기회가 있을 때마다 이렇게 병기창에 나오시어 우리에게 수류탄을 가져다 줄 사람은 이 세상에 없다고, 있다면 오직 동무들의 두 손뿐이라고 권해주시면서 자력갱생하는 길만이 우리가 살 길이라고 그들에게 신심과 용기도 안겨주셨습니다. 바로 여기에 있는 이분들이 맨손으로 무기와 탄약을 만들어내던 항일혁명 투사동지들입니다. 왕청 병기창에서 만든 나무포입니다. 그래서 이 나무포를 처음으로 만든 것이 덕령 현성전투 직후였습니다. 그때 대두천에 일본군 병영이 있었는데 놈들은 병영 주변에다 담장과 포대를 쌓아놓고 병영을 이른바 요새화했습니다. 그래서 위대한 수령님께서는 왕청 병기창에서 일하고 있던 우리 투사동지들에게 나무포를 만들 때 대한 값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거 나무포 보게 되면 이 쇠수레 나무 석을 파가지고 여기다가 주먹만한 쇠알 30알을 올렸습니다. 사거리가 무려 500m나 됐습니다. 그래서 이거 나무포 만들어가지고 적들이 있는 대두천 병영에다 대고 몇 방 쏴봤는데 그 소리가 얼마나 요란했던지 그때 놈들은 유격대가 소련에서 신식포 가져다 쏘는 줄 알고 이 저항할 생각도 하지 못하고 다 도망쳐 버렸습니다.
위대한 수령님께서는 항일무장 투쟁 시기를 회고하시면서 그때 아무리 애국심이 강하고 공산주의 사상에 충실한 사람이라고 해도 자력갱생 간고분투하지 않으면 실속 있는 혁명가로 보지 않았다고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자력갱생하는 여기에 혁명이 흥하느냐 아니면 망하느냐 하는 기본 고리가 달려있기 때문이라고 감회 깊이 말씀하셨습니다.
항일혁명투사 선원검 동지는 작탄을 제작하는 과정에 두 눈을 잃었습니다. 그러나 혁명가요를 부르면서 손더듬으로 쇠줄을 자르고 끝까지 작탄을 만들었습니다. 투사 동지에게는 바로 미래를 보는 그 신념, 수령에 대한 절대적인 충실성으로 다져진 그 신념이 있었기에 청춘을 서슴없이 바쳤던 것입니다.
오늘 참관을 통해서 우리가 전통으로 이어나가야 할 정신은 백도의 혁명정신, 자력갱생 혁명정신이라는 것을 똑똑히 다시금 새기게 되었습니다.
백졸불굴의 혁명정신과 자력갱생 간고분투의 투쟁기풍을 최대로 발휘하자.
신심과 낙관에 넘쳐 새로운 승리를 향하여 힘차게 나아가자. 새로운 기적 창조의 불길이 세차게 타오르고 있는 류원포 온실농장 건설장에서 현지방송 본견대가 보내온 소식에 의하면 군인 건설자들이 온실농장 건설을 훌륭히 끝낼 불같은 열의 안고 공사 실적을 계속 높여나가고 있습니다.
부대 호선 간 사회주의 경쟁을 맹렬히 벌리는 속에서 온실구역, 산림집구역, 공공건물 구역을 비롯한 모든 건설 대상들이 입체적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지금 공사가 매우 불리한 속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때없이 비가 내리고 또 대부분의 작업이 야외에서 진행되고 있으니까 일기 조건과의 전투가 간단치 않습니다. 여기에 맞게 우리 현장 지조에서는 공사가 힘있게 추진될 수 있도록 자재보장 대책에 선차적인 힘을 놓으면서 동시에 이제 장마철 조건에서도 건설물의 질을 최상의 수준에서 보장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앞선 공법들을 대담하게 받아들여 공사의 속도와 질을 다 같이 보장하고 있습니다.
단천발전소 건설장에서 현지방송 분견대가 보내온 소식에 의하면 이곳 발전소 건설자들이 맡은 물길굴 공사에 박차를 가해서 성과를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 사회안전성 여당에서는 압축기와 고량기를 비롯한 설비들의 가동률을 높이는 데 힘을 넣어서 매일 높이 세운 공사 과제를 어김없이 수행해 나가고 있습니다.
자강도 여단에서도 맡겨진 공사과제 수행을 위해 기계화 비중을 높이고 합리적인 작업 방법들을 적극 받아들여 매일 물길글 공사 실적을 높여나가고 있습니다. 한편 얼마 전에 자기들이 성의껏 마련한 지원 물자를 가지고 들끓는 발전소 건설장을 찾은 함경남도 금강관리국의 일꾼들과 종업원들은 힘있는 경제선동 활동으로 돌격대원들의 앙양된 열의를 북돋아 주었습니다.
각지에서 농촌 살림집 건설의 첫해 과제를 완수하기 위한 사업이 활기 있게 벌어지는 속에 평양시에서 살림집 건축공사가 본격적으로 추진되고 있습니다.
올해 초부터 능력 있고 선탕이 센 일꾼들로 구역 농촌건설 지휘부를 새로 조직하고 구역건설여단이 농촌건설을 자체 힘으로 원만히 수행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사업을 꾸준히 진행하였습니다. 공사가 시작돼서 4일 만에 기초 굴착 작업과 기초 콘크리트 칠을 전부 끝냈습니다. 현재 골조 공사에 진입한 데 맞게 자재보장 사업을 선행시키고 있습니다. 대동강을 끼고 있는 구역의 유리한 조건을 이용해서 두산지구와 중백지구에 골조장을 새로 전개하고 건설에 필요한 이 혼석과 모래를 자체로 생산 보장하고 있습니다. 반복 시공과 오작 시공을 없애고 건설물의 질을 원만히 보장하면서 공사를 일정도록 내몰고 있습니다.
군에서는 여기 장기리를 농촌 산림집 건설의 본보기로 정하였습니다. 현재 건설에서 기계화 비중을 높여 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서충 산림집건설은 마지막 충막치기 단계에 들어갔는데 혼합차와 혼합기를 비롯해서 기계화 비중을 최대한 높이면서 공사를 최대한 시일 내에 끝내기 위해서 힘들어가고 있습니다. 질을 보장한다고 하면서 공사를 날림수를 하면서 없애고 건설물의 모든 요소에서 질을 철저히 보장해가지고 산림집을 더 완공하자고 합니다.
각지 양묘장들에서 산림 조성에 필요한 나무모 생산을 늘리기 위해 비배관리를 알심있게 해나가고 있습니다. 황해북도 양묘장에서는 날씨 조건에 따라 비배관리를 보다 과학기술적으로 해서 나무모들의 생육 조건을 잘 지어주고 있습니다.
지금과 같이 대기 온도가 높고 또 습도가 많은 이 시기에는 병해충에 의한 나무 피해가 심하게 나타납니다. 주로 나무 마른병이나 뿌리 쏘임병, 또 뿌리목 쏘임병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우리가 보르도 영양액 만들고 석회 유황합제를 만들어서 나무밭들에 분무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이 시기에는 나무들의 영양 상태가 매우 약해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탄산화 작업 비료를 위주로 각종 영양액들을 나무들에 전면 분무해주고 있습니다.
지난해부터 우리가 빨리 자라면서도 경제적 효과성이 높은 상온 뽀뽀라 나무와 참대 버드 나무를 생산해서 시군들에 보내줬습니다.
그래서 지난해 경험을 살려 올해는 더 많이 심어서 현재 잘해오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산이 많은 우리도의 특성에 맞게 잣과 밤, 그리고 모루와 다래, 산딸기 등 산열매 나무들도 키우고 있는데 올해 가을과 또 다음에 봄이면 도안의 모든 시군 양묘장들의 나무들 공급하게 됩니다. 또한 도시 녹화에 이바지할 수 있는 안개나무와 붉은 좀매자나무를 비롯한 각종 원림수종의 나무들도 자라오고 있습니다.
라선시 양묘장에서도 나무모 비배관리를 실속 있게 해서 많은 산열매 나무모와 수종이 좋은 나무모들을 튼튼히 자리우고 있습니다. 시 양묘장에서는 장마철 기간 많은 비가 내리고 삼복철의 무더위로 해서 나무의 생육 환경이 수시로 변하는 조건에 맞게 생장 조절 계획을 구체적으로 세우고 식물 성장 촉진제와 영양액들을 생산해서 나무의 병해충 구제와 영양 관리를 과학기술적으로 해나가고 있습니다.
자체의 실정에 맞게 후방 토대를 구축하고 후방 사업을 활성화해서 그 덕을 보고 있는 단위들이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체 힘으로 꾸려놓은 후방기지를 잘 운용해서 성과를 거두고 있는 룡성 비아린 공장입니다. 공장에서는 닭 배설물과 미분한 비옥교를 발효시키는 방법으로 비알곡목이 비중을 높이면서 앞선 집짐승 사양관리 방법들을 받아들여 많은 고기와 알을 생산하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자체로 만든 팽화모기와 축산기지 주변에 심은 큰 단백풀을 양어모기를 이용해서 메기와 초우를 비롯한 10여 종의 수만 마리에 달하는 물고기를 길러 정업원들의 후방사업에 이바지하고 있습니다.
우리 공장에서는 모든 양어모 주변에 여러 가지 작물들을 심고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겨울에 미꾸라지 이렇게 언더버장을 해서 방막을 씌우고 그다음에 여름에는 이렇게 방막을 벗기는데 이거 효과적으로 이용하기 위해서 이렇게 더마더와 포도와 같은 이런 넝쿨식 작물들을 키우고 있습니다. 겨울에 온실처럼 이용하고 다음에는 양어를 하고 나오는 이렇게 물을 주니까 다른 데보다 이렇게 생육이 더 빠르고 열매도 더 빨리 열립니다. 그래서 무더운 여름철에 이거 포도농쿨은 미꾸라지들의 직사광선을 피해서 생육 조건을 보장하기 위한 역할도 하고 그다음에 고온을 피해를 막는 데도 이렇게 좋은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렇게 포도라든가 더마도는 종업원들의 식생활에 이용하고 있습니다.
지금 세계적으로 전염력이 강한 오미크론 변이 비루스들인 BA.4와 BA.5가 급속히 전파되면서 전염병 상황이 악화되고 있습니다. 이미 유럽의 급격한 감염자 증가 사태를 몰아온 이 비루스들이 최근에는 아시아에서 확산되면서 각국의 보건 상황에 위협을 조성하고 있습니다.
8월 1일부터 8일까지 세계적으로 782만여 명의 감염자가 발생했는데 그중 53%에 해당한 416만여 명의 감염자가 아시아에서 나왔다고 합니다. 특히 BA.5가 전파되고 있는 나라와 지역들에서 감염자 수가 급격히 상승하고 있습니다. 튀르키예에서는 1일까지 한 주일 동안에 40만 6천여 명의 신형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자와 337명의 사망자가 확인됐는데 이것은 그 전주에 발생한 감염자의 1.1배, 사망자의 2.1배에 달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이 나라에서는 7월에 악성 비루스에 의한 감염률이 전달에 비해서 6배로 늘어났다고 합니다. 이 나라의 전문가들은 국내에서 최근에 감염자가 증가하고 있는 원인이 오미크론 변이 비루스 BA.5의 급속한 전파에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들은 전파 속도가 빠르고 야외에서도 감염력이 강한 이 변이 비루스에 의해서 7월에 감염자가 급증했다고 하면서 현재 발생하는 감염자의 대다수가 BA.5 감염자들이며 나이 많은 환자들이 특별히 위험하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러시아에서도 감염률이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나라에서는 7일까지의 한 주일 동안에 11만여 명의 감염자가 발생했는데 이것은 그 전주에 비해 59.7% 더 많은 것이라고 합니다. 7일 타스통신은 주간 감염자 수가 10만 명을 넘어선 것은 지난 4월 이래 처음이라고 밝혔습니다. 9일 현재 세계적인 감염자는 5억 9,078만여 명, 사망자는 644만 600여 명으로 증가했다고 합니다.
이탈리아의 여러 지역에서 들불이 발생해서 피해를 입었습니다. 사르데니아 섬의 한 시에서는 6일에 발생한 들불로 오물재생 처리 사업소 건물이 불에 타버렸다고 합니다. 한편 토스카나주와 뿔리아주에서도 들불로 많은 면적의 수림이 불타버리고 공장들에서 화재가 발생했다고 합니다. 최근 이 나라에서는 극심한 폭염과 열파가 지속되면서 여러 지역에서 들불과 화재 사고가 계속 발생하고 있다고 합니다.
브라질에서 절멸 위기에 처한 금빛 사자 원숭이를 보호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대서양 해안의 수림들에만 있는 금빛 사자 원숭이는 비법적인 동물 매매와 서식지 파괴로 지금 멸종 위기에 처했다고 합니다.
특히 수림 속 서식구역에 나 있는 고속도로가 금빛 사자 원숭이의 생존을 심히 위협하고 있다고 합니다. 동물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정부에서는 도로에 동물들이 오갈 수 있는 20여 개의 지하 통로와 10개의 공중다리를 건설해서 동물들이 숲으로 자유롭게 오갈 수 있도록 했다고 합니다. 보도를 마칩니다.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지난 7일부터 9일까지 장마전선의 영향으로 전반적 지역에서 비가 내리면서 많은 지역들에서 폭우를 동반한 많은 비가 내렸습니다. 전국 평균 강수량은 101mm였습니다. 이 기간의 더별 평균 강수량을 보면은 지역적 차이가 아주 심했는데 평양시와 평안남북도를 비롯한 여러 지역들에서는 100mm 이상이고 특히 평안남도에서 197mm의 강수량이 관측됐다면 함경북도와 라선시에서는 불과 10mm 미만이었습니다. 현재 장마전선은 남쪽으로 내려갔습니다. 오늘은 북부 지역에 있는 고기압의 영향으로 대부분 지역에서 개이고 아침 최저기온이 20도 미만으로서 평년보다 3 내지 6도 낮아서 새벽과 아침에는 선선했습니다. 오늘 평양의 낮 최고기온은 28도로서 평년보다 3도 낮았고 어제보다는 1도 높았습니다. 아침 최저기온은 17도였습니다. 오늘 밤과 내일 약한 저기압골과 북부 지역에 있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밤에 황해남도, 강원도의 남부 지역과 개성시에서 대체로 흐리고 그 밖의 지역은 주로 개이겠습니다. 내일은 배천, 장풍을 비롯한 황해남북도 남부의 일부 지역과 개성시에서 새벽과 오전 사이에 한때 비가 내린 후 점차 개이겠습니다. 량강도, 함경북도 북부 지역과 라선시에서는 불안정한 대기 영향으로 개었다가 흐려서 한때 산발적으로 비와 소낙비가 내릴 곳이 예견됩니다. 그 밖의 지역은 주로 개이겠습니다. 그리고 내일 아침에 평양시를 비롯한 서해안의 일부 지역에서 안개가 끼겠습니다. 내일 아침도 아침 최저기온이 대부분 지역에서 20도 이하로 낮아서 날씨는 여전히 선선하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이 제일 낮은 지방은 백두산으로서 7도 정도겠고 낮 기온이 제일 높은 지방은 수동지방으로서 33도 정도로 예견됩니다.
이 폭우와 많은 비가 내린 뒤에는 토양의 습도가 높아서 농작물들의 생육에 부정적 영향을 주게 됩니다. 때문에 밭작물 포전에 물받이 도랑과 고랑들을 다시 쳐주고 고랑 깊이를 25 내지 30cm 이상 깊게 하며 병해충 예찰을 잘해주기 바랍니다. 그럼 지방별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평양시 북동풍이 불다가 서풍이 2 내지 5m로 불고 아침 한때 안개가 낀 후 오전부터 개겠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19도, 내일 낮 최고기온은 29도 정도로 예견됩니다. 백두산 일용 남서풍이 2 내지 5m로 불고 개였다가 오전부터 흐려서 오후 한때 비가 내리겠습니다. 혜산시 남서풍이 2 내지 5m로 불고 개였다가 오후부터 흐리겠습니다. 강계시 남서풍이 2 내지 5m로 불고 주로 개겠습니다. 청진시 남동풍이 2 내지 5m로 불고 개였다가 오후부터 흐리겠습니다. 함흥시 남동풍이 2 내지 5m로 불고 주로 개겠습니다. 원산시 남동풍이 2 내지 5m로 불고 주로 개겠습니다. 신의주시 북동풍이 불다가 서풍이 2 내지 5m로 불고 주로 개겠습니다. 평성시 북동풍이 불다가 서풍이 2 내지 5m로 불고 아침 한때 안개가 낀 후 오전부터 개겠습니다. 사리원시 북동풍이 불다가 서풍이 2 내지 5m로 불고 주로 개겠습니다. 해주시 북동풍이 불다가 서풍이 2 내지 5m로 불고 새벽과 오전 한때 흐렸다가 개겠습니다. 개성시 북동풍이 불다가 서풍이 2 내지 5m로 불고 새벽과 오전 한때 비가 내린 후 오후부터 개겠습니다. 내일 조선동해에서는 남서풍이, 조선 서해에서는 남풍이 4 내지 7m로 불고 물결은 전반해상에서 0.5 내지 1m로 일겠으며 대체로 흐리겠습니다. 모레 조선동해에서는 남서풍이, 조선 서해에서는 남동풍이 4 내지 7m로 불고 물결은 전반해상에서 0.5 내지 1m로 일겠습니다. 계속해서 8월 12일부터 14일까지 예견되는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12일에 약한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반적 지역에 구름이 많이 끼겠습니다. 13일에는 약한 저기압골과 습한 바다 공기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이로 해서 서해안 중부 이남과 함경북도 여러 지역, 라선시에서 비가 내릴 곳이 예견됩니다. 14일에는 장마전선의 영향으로 전반적 지역에서 비와 소낙비가 내리겠고 15일까지 압록강, 두만강, 청천강 지역과 대동강 상류 지역을 위주로 여러 지역에서 폭우를 동반한 많은 비가 내리고 또 북부쪽 지역에서는 강한 폭우를 동반한 매우 많은 비가 내릴 것으로 예견됩니다.
이제 또 장마전선의 영향으로 폭우를 동반한 많은 비가 예견되는 것만큼 인민경제 모든 부문에서는 폭우와 많은 비에 의한 산사태와 큰 물, 침부터 인원과 설비, 자재, 살림집, 그리고 작업장과 건설장 세워야 할 것입니다. 특히 농업 부문에서는 애써 가꾼 농작물들이 피해를 받지 않도록 하기 위한 사전 대책을 빈틈없이 세워주기 바랍니다. 이 기간에 전국 평균 기온은 평년 정도입니다. 그럼 이 기간 예견되는 별 날씨를 보시겠습니다.